세상에서 가장 쓸데없는 정보. 스트레스 때문에 탈모가 생겼는데 부작용 때문에 또 스트레스를 받는, 헤어나오지 못하는 뫼비우스의 띠를 경험 중이신가요? 오늘은 탈모약의 부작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우선 탈모가 생기는 원인은 크게 호르몬, 가족력, 영양 불균형, 생활습관 불량, 면역기능 이상, 질환이나 출산 등이 있는데요. 대표적인 예로 호르몬을 중점으로 두고 말해보면 몸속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이 활성화됐을 때 DHT라는 물질로 바뀌게 되는데, 이 DHT는 모낭을 수축시키고 머리카락의 정상적인 성장을 방해해 모발을 가늘어지게 만듭니다. 여기까지 대략적으로 탈모의 원인을 알아봤는데요. 그렇다면 이런 원인들을 치료해주는 탈모약, 부작용은 과연 있을까요? 탈모 치료를 목적으로 복용하는 약제는 위에 말했던 남성 호르몬으로 인한 탈모가 대부분이기 때문에 그에 맞는 치료 성분인 남성 호르몬 차단제 성분을 복용하는 경우 역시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본론이었던 부작용이 나타나게 되는데요. 남성 호르몬은 대부분 테스토스테론 형태로 고환에서 만들어지는데, 말초 조직의 작용 시에는 아까 말했었던 모발을 가늘게 만드는 DHT로 변환되어 작용합니다. 하지만 탈모약은 남성 호르몬의 변환을 억제하기 때문에 성기능 저하, 여유증, 올챙이수 감소, 운동성 감소를 비롯한 다양한 부작용을 유발할 수 있게 됩니다. 그렇다고 약을 복용한 모든 사람에게 부작용이 발생하는 것은 아닐 뿐더러 부작용이 생긴 남성분들은 심각하게 생각할 필요 없이 약제 복용을 중지하고 조선시대 내시의 기분을 느껴보는 체험 정도로 생각하다 보면 이 같은 증상들은 서서히 완화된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에는 더 쓸데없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